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가체리 태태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발주비도 모아야 되고 어 이제 급히 처분을 해서 이제 처음부터 새로 시작하려고 하거든요. 방탄 굿즈계를. 그래서 새 마음으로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레드벨벳과 엑소, 그리고 이제 방탄소년단이 있어요. 그러니까 한번 보러 가실게요. Go go. <laughs> 먼저 이 name tag입니다. 이거는 이제 배지예요. 저도 이걸 선물 받은 거고, 이제 이거는 원가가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아요. 이거가 문구점 건지 아니면 다른 분이 수제로 만드신 건지 발주를 하신 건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천 원 가격으로 잡았고요. 우, 우포예요. 이제 이렇게 작은 것들은 이제 우체통 배송이거든요. 이거는 천 원입니다. 우포라고 불러주시면 되세요. 다음은 방탄 일 번 랜봉입니다. <clears throat> 하늘님 출처, 어머야. 그 다음부터는 쭉 출처 모르겠습니다. 출처 아시는 분은 대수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거는 세로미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민슈비 출처, 민슈비 출처. 제가 따로 말 안 하는 거는 출처 모르는 것들입니다. 이거의 가격은 원가 삼천 원, 팔가는 우포 이천오백, 이천오백 원입니다. 네, 다음은 방탄소년단 이 번 랜봉인데요. 출처 안 하는 것들은 말씀드릴게요. 말을 안 하는 거는 출처 모르는 거예요. 지연 언니 출처, 지연 언니 출처, 지연 언니 출처, 지연 언니 출처, 제희님 출처, 제희님 출처, 민슈비 출처, 민슈비 출처, 민슈비 출처, 간냐님 출처, 하트님 출처. 이건 이제 삼 차라서 소장해 주셔야 돼요. 문바라기님 출처, 붕띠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출처 모르겠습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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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원가 삼천 원, 팔가 우포 이천오백 원, 이천오백 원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은 엑소인데요. 이게 조심스러운 게 문구점 굿즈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큐알코드를 보면. 그래서 이제 우편비를 포함해서 오백 원으로 팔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에리? 에리인가요? 아, 맞아요. 엘, 에리 분들, 카이 팬, 카이라고 했나요? 죄송합니다. 엑소 분들 팬덤이 에리라고 들었어요. 이제 근데 이제 아미 분들이랑 뭐 사이 안 좋다고 그렇게 소문이 자자하긴 하는데, 어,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엑소 다 잘생겼죠. 그러면 다음 멤버로 가봅시다. 레드벨벳인데요. 이거는 우포 천오백 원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출처는 거의 다 모르겠어요. 이거 되게 이뻐요. 아이린 언니, 웬디 언니, 슬기 언니, 예리 언니, 후마야. 예리 언니, 웬디 언니, 예리 언니, 슬기 조이 언니, 예리 언니, 예리 언니. 제 최애는 예리 언니입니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우포 오백 원, 우포 천오백 원, 우포 천 원, 우포 이천오백 원, 우포 이천오백 원 랜봉 가져와 봤는데요. 제가 진짜 발주비가 너무 시급해서 이렇게 판매를 해보는 거고요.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 여러분. 아, 안녕.